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밤거리를 달리던 검은 세단이 갑자기 멈춰섰다. 운전석의 김지훈은 핸들을 쥔 손이 떨리는 걸 느꼈다. 앞 유리에 부딪히는 빗줄기 사이로 길바닥에 쓰러진 남자가 보였다. 그 남자는 지훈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집을 운명의 시작이었다. 지훈은 차에서 뛰쳐나와 그를 안아 올렸고 그 순간 남자의 눈동자에 스친 그림자가 지훈의 가슴을 파고들었다. 익힌 추억의 잔재처럼. 지훈은 그 남자를 자신의 펜트하우스로 데려왔다. 이름은 이민석, 나이 35, 서울의 번화가에서조차 잊힌 존재. 민석의 몸은 차가웠고 옷은 비에 흠뻑 젖어 있었다. 지훈은 수건으로 그의 몸을 닦아주며 물었다. 에, 여기서 왜 이렇게 됐어? 민석은 희미한 미소를 지었다. 집이 없어서요. 하지만 이제 당신 덕에 따뜻하네요. 그 말에 지훈의 마음이 이상하게 요동쳤다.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가졌지만 진짜 온기를 잃은 지 오래였다. 다음 날 아침 민석이 깨어났을 때 지훈은 이미 커피를 타놓고 있었다. 강남의 고층 빌딩 꼭대기, 창밖으로 한강이 흐르는 그곳은 민석에게 꿈같은 공간이었다. 지훈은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나는 김지훈, 한화그룹의 CEO야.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모든 걸 짊어졌지. 하지만 가족이란 이름이 나한테는 독이 돼. 민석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빛에는 공감이 스며들었다. 저도 잃어버린 게 많아요. 하지만 잃는 법을 배웠죠. 그 대화는 시작이었다. 지훈은 민석을 버릴 수 없었다. 그는 민석에게 직장을 주고 옷을 사주고 심지어 결혼을 제안했다. 가짜지만 내가 안정될 때까지 내 가족이 내게 손을 대지 못하게. 민석은 놀라 눈을 깜박였다. 왜 저한테? 지훈은 대답 대신 그의 손을 잡았다. 그 손길이 예상치 못한 불꽃을 피웠다. 결혼식은 조용히 치러졌다. 서울의 작은 등록 사무소에서 증인도 없이 지훈의 변호사가 서류를 챙겼고 민석은 새 양복을 입은 채 서 있었다. 이게 진짜예요? 민석이 중얼거렸다. 지훈은 웃었다. 가짜지만 우리한테는 진짜가 될 수 있어. 그날 밤 펜트하우스에서 둘은 처음으로 제대로 대화를 나눴다. 민석은 자신의 과거를 조금씩 풀어냈다. 어릴 적 서울 외곽에서 살았어요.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하고 어머니가 떠난 후 길거리를 전전했죠. 하지만 한 노인분이 저를 도와줬어요. 그분 이름은 김영호. 제게 가족 같은 분이셨어요. 지훈의 얼굴이 굳었다. 김영호. 그것은 지훈의 할아버지 이름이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20년 전 갑자기 사라졌다. 가족은 그를 죽은 것으로 치부했지만 지훈은 믿지 않았다. 그분이 당신을. 민석은 고개를 끄덕였다. 네, 그분이 저한테 먹을 걸 주고 책을 읽어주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사라지셨어요. 민석아, 세상은 가혹하지만 사랑은 변하지 않아라고 하시며 지훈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다. 민석은 할아버지의 그림자였다. 며칠 후 지훈의 가족이 소식을 들었다. 김씨 가문의 대가족 모임에서 이모가 소리쳤다. 동성 결혼. 내가 미쳤어, 지훈아. 그룹의 후계자가 그런 변태 같은 짓을. 테이블이 뒤집히는 소리가 울렸다. 지훈은 차갑게 대꾸했다. 이건 내 선택이야. 민석은 내 파트너야. 하지만 속으로는 두려웠다. 한국 사회의 시선, 보수적인 재벌 가문의 압박. 민석은 조용히 서 있었다. 미안해요. 지훈 씨, 제가 짐이 됐네요. 지훈은 그의 어깨를 감쌌다. 아니, 내가 날 살게 해. 그날 밤 둘은 처음으로 키스했다. 부드럽고 떨리는 입맞춤. 그것은 가짜 결혼의 경계를 넘어섰다. 시간이 흘렀다. 민석은 지훈의 회사에서 마케팅 팀원으로 일하기 시작했다. 그의 창의력은 놀라웠다. 길거리의 시선이 가르쳐준 통찰로 캠페인을 성공시켰다. 직원들은 처음엔 수근거렸다. CEO의 그 사람 집 없던데. 하지만 민석의 성실함이 그 소문을 잠재웠다. 지훈은 매일 민석을 보며 행복을 느꼈다. 너 때문에 내 삶이 밝아졌어. 민석은 웃었다. 저도 당신 덕에 집이 생겼어요. 하지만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다. 지훈의 사촌, 재벌 경쟁자 강준호가 민석의 과거를 캐기 시작한 것이다. 이민석. 10년 전 사기죄로 잡혔던 놈이잖아. 준호의 말에 지훈은 충격을 받았다. 민석이 숨긴 비밀이었다. 민석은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다. 그건 오해야. 할아버지 친구분이 도와주려다 엮인 거예요. 제가 도망쳤어요. 지훈은 포옹했다. 믿어. 너를. 하지만 그 믿음이 시험대에 올랐다. 한강변 산책로에서 둘은 손을 잡고 걸었다. 가을 바람이 불고 단풍이 물들었다. 민석아, 우리 진짜로 사랑하나 봐. 지훈의 고백에 민석은 멈췄다. 저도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에요. 하지만 세상이 우리를 용납할까요? 그 순간 준호의 부하들이 나타났다. 시오님, 이 새끼 과거 봤어요? 당신 할아버지 죽인 장본인이에요.
거짓 증거 사진이 날아들었다. 민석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지훈은 주먹을 쥐었다. 증거? 그딴 거로 날 흔들어. 하지만 마음속에 의심의 씨앗이 싹 텄다. 집으로 돌아온 그날 지훈은 민석에게 물었다. 정말 할아버지와 무슨 일 있었어? 민석은 무너졌다. 영호 할아버지가 제게 편지를 남기셨어요. 지훈이를 지켜라라고. 그분은 사라진 게 아니에요. 숨었어요. 재벌의 음모에서 충격적인 진실. 지훈의 할아버지는 살아있었고 민석이 그 열쇠였다. 이제 이야기는 본격적인 폭풍으로 접어들었다. 지훈은 가족회의를 소집했다. 할아버지는 살아있어. 민석이 증인이야. 하지만 가족은 비웃었다. 동성애자랑 결혼한 내가 미쳤어. 그룹을 망치려는 거냐? 이모의 말에 지훈의 어머니가 끼어들었다. 지훈아, 내 아버지도 내 결혼을 인정 안 할 텐데. 어머니의 눈물에 지훈은 흔들렸다. 민석은 조용히 물러났다. 제가 떠날게요. 하지만 지훈은 붙잡았다. 안 돼, 너 없인 못 살아. 그 밤 둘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었다. 민석의 어린 시절 이야기, 버림받은 아이의 외로움, 할아버지의 따뜻한 손길, 지훈의 고백, 성공 뒤의 공허, 아버지의 그림자. 우리 함께 이겨내자. 그 약속이 빛났다. 그러나 준호의 공격은 멈추지 않았다. 언론에 유출된 기사, 한화그룹 CEO, 동성 결혼 스캔들, 파트너 과거 범죄자, 주가가 폭락했다. 지훈의 사무실은 기자들로 둘러싸였다. 민석은 숨어 지냈다. 다 제 탓이에요. 지훈은 그의 뺨을 어루만졌다. 아니, 이건 우리의 사랑 때문이야. 세상이 변할 거야. 그때 익명의 편지가 도착했다. 할아버지의 필체, 민석아, 지훈이를 믿어라. 내가 돌아올 테니. 민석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할아버지가 살아계셨어요. 지훈은 안았다. 가자. 할아버지를 찾자 둘은 서울 외곽의 오래된 사찰로 향했다. 그곳에서 할아버지의 흔적이 기다리고 있었다. 사찰의 후미진 방에서 그들은 오래된 상자를 찾았다. 안에는 할아버지의 일기와 사진, 민석 어린 시절과 함께 찍힌 모습. 영호 할아버지가 제게 지훈이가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셨어요. 민석의 목소리가 떨렸다. 지훈은 사진을 보며 눈물을 삼켰다. 할아버지가 너를 가족으로 삼으신 거야. 하지만 문득 문 밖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준호의 부하들. 잡아. 증거를 없애. 싸움이 벌어졌다. 지훈은 민석을 보호하며 주먹을 날렸다.
건드리지 마. 민석도 싸웠다. 길거리의 생존 본능으로. 그 혼란 속 한 노인이 나타났다. 백발, 주름진 얼굴 김영호였다. 그만. 모두 그만. 할아버지의 목소리에 모두가 멈췄다. 할아버지는 20년 전 가문의 부패를 폭로하려다 쫓기다 숨어 지냈다. 민석을 데리고 도망쳤던 것이다. 지훈아, 내가 성공한 걸 보며 기다렸단다. 그리고 민석, 내가 내 마지막 선물이야. 지훈은 할아버지를 안았다. 할아버지, 왜 이제야? 영호는 미소 지었다. 사랑이 완성될 때까지 준호는 체포됐다. 그의 음모가 드러났다. 할아버지의 재산을 노린 배신. 가족은 사죄했다. 미안해, 지훈아. 우리가 틀렸어. 어머니의 포옹에 지훈은 울었다. 이제 모든 게 변했다. 지훈과 민석의 결혼은 진짜가 됐다. 한화그룹은 LGBTQ 지원 캠페인을 시작했다. 서울의 거리에서 둘은 손잡고 걸었다. 민석아, 영원히 함께하자. 네, 지훈 씨 집은 우리 둘이에요. 할아버지는 곁에서 지켜봤다. 사랑은 잃어버린 조각을 되찾았고 세상은 조금 더 밝아졌다. 서울의 겨울은 차갑다. 특히 강남의 네온사인 아래 사람들로 북적이는 거리에서조차 김지훈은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한강을 바라보며 커피를 마신다. 그의 펜트하우스는 유리와 강철로 만들어진 요새지만 그 안은 텅 비어 있다. 아버지의 죽음 이후 그룹의 무게가 어깨를 짓누른다. 시오님, 오늘 이사회에서 비서의 목소리가 들려오지만 지훈의 마음은 멀리 있다. 그는 창밖을 본다. 비가 내린다. 갑자기 차가 멈춘다. 길바닥의 남자. 그 순간 운명이 시작된다. 민석을 데려온 후 지훈은 그의 상처를 치료한다. 민석의 눈은 깊다. 왜 도와주세요? 모르겠어. 그냥 닮았어. 잃어버린 누군가. 대화가 이어진다. 민석의 이야기, 어린 시절, 부모의 이혼, 길거리 생활. 한국에서 집 없는 자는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저는 봤어요. 모든 걸. 지훈은 감동받는다. 그의 삶은 반대, 모든 걸 가졌지만 진짜 연결이 없다. 나도 외로워. 그 고백이 문을 연다. 결혼 제안은 충동이었다. 법적으로 보호받아. 그리고 내 곁에 있어. 민석은 망설인다. 동성, 세상이.
세상은 우리가 바꿀 거야. 등록소에서 서류에 사인하는 손이 떨린다. 이게 시작이야. 집으로 돌아 와인 한 잔. 민석아, 내 과거 말해줄래? 민석은 할아버지 이야기를 한다. 지훈의 심장이 뛴다. 김영호, 내 할아버지 충격. 밤이 깊어진다. 손이 스치고 눈빛이 얽힌다. 사랑의 싹. 결혼 후 첫 주, 둘은 적응한다. 민석은 부엌에서 김치찌개를 끓인다. 할아버지가 가르쳐 주셨어요. 지훈은 웃는다. 맛있어. 내가 있어서 회사에서 민석은 신입으로. 이민석 씨, 아이디어 좋네요. 팀장의 칭찬에 민석은 수줍다. 하지만 수군 CEO 애인? 집 없던데 지훈은 듣고 화낸다. 그만. 실력으로 봐. 점심, 지훈이 민석을 데리러. 오늘 어땠어? 좋아요. 당신 덕에 손잡기, 엘리베이터에서. 하지만 소문 퍼진다. 언론 스캔들, 재벌 CEO 동성 결혼, 주가 하락, 가족 전화. 지훈아, 이게 무슨. 엄마, 사랑이에요. 민석은 죄책감. 제가. 아니 밤, 안아주며. 민석의 과거 사기? 오해야. 할아버지가 엮여 지훈 믿지만 의심 스며. 한강 산책, 사랑의 키스, 별빛 아래, 약속. 가족 모임, 테이블 위 긴장, 동성애, 치욕이야. 사촌 준호의 말 지훈 사랑은 성별 안 봐. 어머니 눈물. 내 미래 민석 침묵. 집으로, 싸움. 왜 숨겼어? 상처 줄까 봐 울음. 미안. 너 없인 안 돼. 화해, 포옹. 편지 도착. 민석아, 지훈 지켜 할아버지. 살아계셔. 떨림. 과거 추적. 사찰로. 할아버지 흔적, 준호 음모 드러남. 재산 노림, 언론 폭풍. 민석 괴롭힘. 변태. 지훈 연설. 사랑은 자유 지지 모임. 사찰 추격. 잡아. 할아버지 등장 임박. 할아버지 등장. 20년 부패 폭로 준호 체포. 배신자. 가족 사죄. 틀렸어 지훈 이제 이해해. 민석 가족 사랑 고백. 영원히. 회복. LGBTQ 캠페인. 함께 벚꽃 축제 산책. 민석 자랑스러워 지훈 너덕.
플래시백, 길거리 추억, 외로웠어 재벌 압박, 항상 완벽해야 대화 치유, 사랑으로 재결혼 제안, 진짜로, 재혼식, 가족 모두, 할아버지 축복, 행복해라 미래, 집은 우리 마음, 에필로그 서울거리, 손잡은 둘 세상 변함, 사랑 승리.